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그 31번째 무엇을 하든 되게 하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 자신을 바꾸는 것은 현실에 대한 인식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둘째, 긍정적인 믿음의 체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엄청난 강도의 훈련을 소화하면서 긍정적인 습관과 강고한 믿음의 체계 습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긍정과 비관은 후천적 환경과 경험의 산물입니다. 긍정주의자들은 안 될 이유보다 될 이유를 찾습니다. 긍정적 측면보다 부정적 측면을 습관적으로 파고드는 사람들이 흔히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늘 이렇게 자신에게 말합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못 푸는 문제를 내가 어떻게 이 나이에 외국어 공부가 가당키나 하나? 성진? 모난돌이 정맞는 법. 그냥 지금처럼 길고 가늘게 가는 게 좋지. 주식 투자? 웃기고들 있네. 주식시장이 동네 슈퍼마켓인 줄 아는 모양인데 그냥 현금 들고 있는 게 최고야. 잃지 않는 게 버는 거야. 이렇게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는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믿는 게 있습니다. 자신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리얼리스트라고 낭만적이고 감상적인 철부지들이 아닌 이성적인 합리주의자라고 믿습니다. 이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지요. 연금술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냉철하게 보는 건 중요하다. 하지만 우리를 크게 성장시키는 것은 현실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다. 우리 자신을 바꾸는 것은 인식이 아니라 믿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냉철한 이성적 판단은 성공의 필요 조건입니다. 하지만 필요 충분 조건이 되어주지는 못합니다. 냉철한 이성적 판단 위에 자기 자신에 대한 강건한 믿음이 서 있을 때 우리는 현실 인식을 넘어서 현실 변화를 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현실에 적응하는 데 그치지 않고 언제나 우리의 목표는 현실을 바꾸는 데 존재합니다.
긍정적인 믿음의 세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프레임에서 어느 날 갑자기 긍정적 프레임으로 전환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 긍정주의자가 되는 것은 매우 쉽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낙천적이고 명랑하고 행복한 사람들과 몇 시간만 어울려 보면은 당신은 분명 나도 조금이라도 이 사람들처럼 행복해지고 싶다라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자극을 계속 얻으면 엄청난 강도의 훈련을 소화하면서 긍정적인 습관과 강고한 믿음의 체계 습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긍정론자도 비관론자도 처음부터 타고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긍정과 비관은 후천적 환경과 경험의 산물입니다. 긍정주의자들은 안 될 이유보다 될 이유를 찾습니다. 안 될 이유를 습관적으로 찾는 사람은 계속 안 될 이유만 발견할 뿐입니다. 무엇을 하든 되게끔 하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